몇 살 때부터 연습생을 한 거예요?
저는 어 이천십일 년도.
연습생을?
네, 일 년도 말쯤에 거의 오디션을 보고 겨울쯤에, 네, 겨울쯤부터 시작을 했었던 것 같아서 어, 그럼 좀 빼야겠다.
어, 꽤 길게 했네요. 연습생 하면서 뭐가 그렇게 제일 힘들었어요?
저는 희망 고문.
희망, 아, 맞아.
<laughs> 네, 그냥 뭔가 그런 게 제일 힘들었어요.
희망 고문 있지.
이번 월평을 보고 나면 뭔가가 많이 잘하면 바뀔 수도 있지 않을까?
진짜?
뭐 좀, 네, 뭔가 좀 더 그 날짜가 가까워질 수도 있지 않을까 하면서도 매번 똑같은 일상의 반복이기도 하고, 예, 그리고 또 마음 졸여야 되잖아요.
데뷔할 수도 있다, 막 이런. 맞아. 그게 제일 힘들어, 맨날. 맞아요.
언제 잘릴지 모르고. <laughs>
어, 그 뭐야, 활동하다가 힘, 힘들 때는 어떻게 해요?
네.
힘들 때?
음, 그냥 외롭기 전에 친구들한테 뭐 하냐고, 네, 물어보고 만나고 때 연예인 중에서는 아무래도 아이오아이 애들이랑 친하고, 네, 어제도 만났는데 제가 오늘 이거 모두의 주방 오늘 촬영한다 해서 헉!
만나고. 누구랑 친해요? 어, 만나요? 연락하고? 왜요?
언니, 언니가 요리를 한다고? 이렇게 반응이 온 거예요.
아,
그래서 아, 나 배우고 나서 할 거라고. 그래서 만약에 반응이 좋으면 너네한테도 나중에 끓여주겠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해서 오늘 꼭 좋은 반응을 보여줘야 돼요. 와, 근데 이거 진짜 맛있겠다.
맛있겠어요?
이거 하나만으로 배부른 이유를 알겠어요.
맞아요.
<laughs> 비주얼 되게 예쁘지 않아요?
오, 너무 예쁘다.
비주얼만 이뻐요.
<laughs>
아직 안 익었어요.
뭐, 아, 비주얼 한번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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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주얼 한번.
생각보다.
비주얼.
아, 야, 이, 아, 이, 이거, 이거, 이, 이거였어요.
네, 이렇게.
이게 자켓 포테이토.
음.
한 줄기 빛이 들어오길 바랬어. 가만히.